아, 안녕하세요. 네, 알렉산드리아입니다. 야, 여기 뭐 또 이집트에서 이렇게 지중해를 볼 수가 있네요. <laughs> 사실 지중해는 진짜 질리도록 봤죠. 네, 어마어마하게 많이 봤는데 알렉산드리아를 안 올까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러다가 이집트 친구들도 그러고 한 번쯤은 가볼만 하다고 해요. 여기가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부산 같은 개념이라고 합니다. 이집트의 부산. 어, 휴양지로도 유명한 도시고 많은 현지인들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이 이제 좋아하는 그런 도시라고 합니다. 여름에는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카이로 가는 길에 이제 있는 거여서 예, 잠깐 일 박만 쑥 하고 이제 카이로 가려고 알렉산드리아에 왔습니다. 날씨가 생각보다 상당히 쌀쌀합니다. 어우, 추워요. 그래서 지금 옷을 좀 두꺼운 기모 후드를 꺼내 입었어요. 오전에 도착했을 때는 진짜 벌벌 떨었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기온은 한 십 도 정도 됩니다. 이집트가 마냥 더운 나라는 아니에요. 아, 어쨌든 이 알렉산드리아에서는 이제 볼만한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 어, 대표적으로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로는 화이트베이 요새가 있습니다. 근데 그 요새가 이제 그 유명한 파로스의 등대, 고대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파로스의 등대의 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도 한번 가볼 거고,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은 이제 이거 역시 옛날에 이제 불가사의 중에 하나죠. 전 세계 모든 지식들이 다 집합해 있었다는 그 도서관, 그 도서관을 본떠 만든 현대식 도서관이에요. 물론 이제 그 도서관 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도서관을 기리기 위해서 이쁘고 크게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두 곳 대표적으로 가볼 거고, 시간이 된다면은 이제 카타콤, 카타콤이라고 해서 이제 로마 귀족들의 무덤이에요. 그 무덤도 여기에 있다고 해서 카타콤까지 이렇게 네, 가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간단하게 점심 및 간식 먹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지중해는 지중해네요, 역시. 네, 바다 참 깨끗합니다. 하늘 날고 있습니다. 예, 진짜 와, 너무 좋네요. 엄청 아름다워요. 어, 처음으로 먹어본 음식은 여기입니다. 여기 현지 로컬 맛집이에요. 관광객들 모른다고 하는 여기가 간 샌드위치가 유명하대요. 간. 나다가 알려준 곳이거든요. 되게 맛있다고 해서 하나 포장해봤고 양은 많지 않아요. 예, 딱 이 정도 사이즈 되네요. 근데 이제 맛만 한번 보려고 조그만 걸로 시켰습니다. 하나에 십이 파운드예요. 뭐 엄청 저렴하죠, 십이 파운드면. 맛을 한번 볼게요. 맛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진짜.
별거 없어요. 그냥 간만 딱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그냥 빵과 간 끝. <laughs> 음, <laughs> 되게 맛있네요. 와, 어, 진짜 맛있네. 짜지도 않고. 음, 야, 한 네 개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고추도. 음, 이렇게 고추 넣어서 먹어도 될 것 같고. 음, 이런 게 진짜 로컬 음식이죠. 훌륭하네요. 알렉산드리아가 맛있는 음식점들이 좀 있어요. 이집트 음식이 맛은 없는데 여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렉산드리아 온 김에 많이 먹고 갈게요. 해산물도 먹을 거예요 오늘. <laughs> 음. 음. 어, 아까 먹었던 샌드위치는 에피타이저였습니다. 에피타이저. 이제 본격적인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 여기 또 맛있어 보이는 햄버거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구글로 개인적으로 찾아본 곳이에요. 평점도 괜찮고 해서 거기서 점심 간단하게 먹고, 예, 그 근처가 이제 바로 그 유명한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어서 도서관까지 같이 보고, 예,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햄버거 짠. 와, 씨. <laughs> 장난 아니네요. 이야, 맛있어요. 음. 와. 네, 아우, 햄버거를 너무 <laughs> 개걸스럽게 먹었네. <laughs> 맛있게 먹었고, 바로 옆에가 바로 유명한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입니다. 이 도서관 벽면에는 세계의 모든 언어로 된 글자가 적혀 있다고 해요. 다양한 글자들이 하나씩 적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 월 보이시나요? 월? 우리나라 글자도 몇 글자 적혀 있습니다. 어, 이 도서관은 현재 총 십만 권 이상의 서적들을 보유하고 있고, 이천이 년에 완공되어서 오픈되었고, 실제 안에서 이제 뭐 책을 읽는 사람들이나 뭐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 사실 그거보다는 약간 관광의 목적으로 좀, 예, 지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여기 뭐 새도 있네요, 새. 여기 뭐 아무거나 갖다 막 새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차라리 뭐 한글 이런 식으로 각 나라의 언어로 그 자기네 나라 언어를 좀 표현하면 더 보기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도서관 자체 정말 큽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또 굉장히 이쁘다고 해요. 안에 들어가는 입장료를 내야 되기 때문에 여기만큼 입장료 한번 끊고 들어가서 구경해 볼게요. 뭐 실제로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지는 모르겠는데 궁금하니까 도서관 구경 살짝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가보시죠. <laughs> 어, 티켓 오피스가 밖에 있었네요. 네. <laughs> 지나가는 길에 있고요. 외국인 백오십 파운드 입장료 결제했습니다. 오, 참고로 현금을 받아요, 여기는. 아주 양심적인 도시네요. Main library. 네, non Egyptian. 도서관을 돈 주고 들어가는 <laughs> 참 이게, 네, 희한하긴 하네요. 아, 이 도서관 들어오자마자 <laughs> 비가 또 오네요. 아, 아, 이집트 겨울에 비 안 온다더니 많이 내가 있을 때 엄청 오네. 아, 진짜. 아, 또 시원하게 쏟아지네. 아, 참. 아, 하늘 맑은데 비가 와. 금방 그치겠죠? 네. 어, 내부로 들어왔고요. 오, 아주 다양하게 이렇게 섹션이 존재하네요. 좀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메인 입구인 것 같아요. Thank you. 수기로 작성하시네. <laughs> 여기는 조용히 해야 됩니다. 음. 근데 막 그렇게 조용한 분위기도 아니네. 네. 와, 이야, 와, 볼만하네요. 와, 이게 대학 도서관이면 진짜 공부할 만하겠다. 여기가 이거 제가 알기로는 알렉산드리아 도, 대학에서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이 도서관 지으려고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계획 추진했다가 허가 나고 투자 받고 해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짓기 시작해서 이천이 년에 완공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약간 지금 첫 느낌은 그 코엑스 별마당 못이 있잖아요. 예, 거기 약간 느낌인데. <laughs> 야, 실제 공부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관광객들도 그거 알고 굉장히 조용히 움직이고 있긴 해요. 예. 저기 가면은 이제 뭔가 유적 같은 것도 전시를 해놨거든요. 예, 저기 한번 보고, 예, 도서관 한번 쓱 조용히 훑어본 다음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미래 학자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서 <laughs> 쫄리네요. 예. <laughs> 여기 도서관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작품까지는 아니고 옛날에 이제 그런 흔적들을 좀 전시를 해놨는데, 옛날에 이제 알렉산드리아 항구의 지도와 천팔백구십칠 년 발행된 공식 뉴스라고 해요. 일월부터 유월까지 그 뉴스 자료들 모아놓은 그런 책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 금속으로 된 이제 활자도 있어요. 이제 이걸로 이제 찍어냈겠죠? 음, 프린팅 기술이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게 이제 프린터기예요. <laughs> 독일에서 가져왔다 그러는데 이거. 그리고 제 생각에 아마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생긴 이제 글자들, 핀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조그만 글자들을 넣고 이제 찍어냈을 것 같아요. 금속 글자들 모아놓은 판때기인데, 옛날 저런 프린트를 하는 기계들도 그거만의 매력이 있거든요. 역시 그 클래식함은 <laughs> 어딜 가나 낭만을 불러일으키죠. 책들이 진짜 다양하게 있어요. 뭐 수학부터 시작해서 인류학, 지리학, 고고학, 뭐 고대 모든 게 다 있어요. 뭐 미디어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분야를 막론하고 시기를 막론하고 정말 다양한 서적들이 있습니다. 신문도 있고 잡지도 있어요. 와. 음. 음. 음, 상당히 심오한 내용이네요. 네. 근데 이쯤 되면 궁금한 게 이제 과연 한글로 된 책도 있을까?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찾아볼게요. 컴퓨터가 있으니까. 왜냐면 지금 제가 돌아다니면서 뭐 영어는 당연히 있고 중국어도 봤고요. 일본어도 본 것 같거든요. 한글이 있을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영어 자판을 못 치겠어요. 이게 지금 치면은 아, 난감하네. 코리아 쳐보고 싶었는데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왜냐면은 이집트가 최초로 한국어과가 생긴 국가거든요. 이, 이 지역에서, 아프리카 지역에서. 아, 있을 것 같은데. 어, 검색을 해서 찾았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각종 한국 서적도 있습니다. 뭐 독도에 대한 서적도 있어요. 이렇게. 네. 역사 스페셜도 있고, 독도 다케시마 논쟁, 우리 문화 길가잡이 뭐 이런 거 있어요. 한국 근대, 근대사 이런 것도 있고, <laughs> 김일성 책도 있습니다. 김일성이 씨, 와, 뭐야, 나 이런 거 처음 봐. 김일성 연대기 책인데 이거? 와, 대단하다 진짜. 근데 좀 가슴이 아픈 게 이 책이 있는 섹션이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일본과 중국, 어, 중국의 근처 뭐 지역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한국만의 섹션은 없어요 지금. 아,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못 찾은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 한국 책 관련된 게 그냥 중국과 일본 이쪽에 그냥 이렇게 짜집혀져 있네요. 근데 말이 중국 섹션이지 다 한국 책밖에 없어요 여긴 또. 알렉산드리아 대도서관에 한국어 서적이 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 여기 김씨 가문에 대한 자서전과 <laughs> 책들도 있다. 흥미롭네요. <laughs> 아, 이렇게 도서관 한번 잘 돌아봤습니다. 이게 이제 책 있는 데 말고 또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이 도서관의 뭐 옛날 역사들부터 시작해서 유물? 하여튼 뭐 박물관이 있어요. 도서관에 대한 박물관. 근데 뭐 그렇게 크게 볼 건 없어가지고 그냥 한번 쓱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예. 어우, 도서관에 지금 좀 오래 있었어요. 그러니까 혼자 생각보다 되게, 되게 재밌게 놀았습니다. 예, 뭐 책도 찾아보고 괜스레 막 의학서적도 읽어보고 <laughs> 뭐 하여튼 아, 나오니까 좀 웃긴데 그냥 혼자 되게 재밌게 놀았어요. 예, 도서관에서. 어우. <laughs> 볼만했습니다. 이 알렉산드리아 대도서관 같은 경우는 사실 기원전 삼 세기부터 시작돼가지고 이제 뭐 만들었다고는 역사로 나오는데, 그 당시에 도서관의 규모가 어느 정도였냐면 정확한 수치로 판명이 안 나와 있어요. 백만 권 이상의 서적들 갖고 있었다고도 하고, 그 서적들을 어떻게 모았냐면은 보신 것처럼 이제 이 알렉산드리아가 항구 도시잖아요. 그래서 이 항구로 들어오는 뭐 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그 배들이 들어오면은 전부 수색을 해서 책이란 책은 전부 찾아냈대요. 그 다음에 몇 개월이 걸리든 간에 그 책을 전부 다 복사를 해서 필사본을 만들어놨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도서관에 소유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 뭐 지구상의 모든 지식과 전문 기술 이런 거에 대한 정보들이 다 고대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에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흔히들 하는 얘기가 고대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어, 소실되지만 않았으면은 뭐 인류의 과학기술과 이런 뭐 문명이 좀 더 앞당겨졌을 것이다 라고도 말하는 정도로 방대한 지식과 정보가 그 도서관에 있었다고 합니다. 뭐 기원전에 뭐 지구가 공전하는 거, 지구의 반지름 재는 거, 뭐 이런 그런 자료들까지 있었다고 해요. 뭐 아쉽게도 뭐 방화니 뭐니 여러 사건으로 인해서 도서관이 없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집트 정부에서 그 뜻을 지금까지 이어오고자 이렇게 다시 이쁘게 지었어요. 이제 해변가를 쭉 걸어서 어 옛날 그 파로스 등대가 있었다고 하는 그 자리, 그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거기서 일몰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가보시죠.
아, 지금 콰이트베이 요새 그 가는 길에 오렌지 핸드폰 가게 있어가지고 들려가지고 데이터 충전하느라 좀 늦어졌네. 아, 쟤네도 그러니까 가격을 맨 처음에 후려치려고 그러네. 그 제가 이미 모바일로 확인을 해봤어요. 모바일에서 제가 한 달에 십 기가짜리 똑같이 쓰는 거를 재충전하면은 세금 포함해서 백칠십오 Egyptian 파운드거든요. 그래서 그걸 그냥 그대로 내가 리뉴얼 하겠다 하니까 쟤네도 처음에 무슨 이백팔십 파운드 줘야 된다고. 그래서 거짓말하지 말라고, 내가 이미 카이로에서 다 확인했고 모바일로 확인했다, 세금 포함해서 백칠십오 파운드인데 무슨 이백 파운드가 넘어가냐. 그러니까 저 친구가 아, 알겠다고 그러면은 백칠십오 파운드 해줄게 해서 예, 심카드 새 거를 교체했고 데이터도 십 기가 들어온 거 확인했습니다. 이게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눈 뜨고 코 베입니다 진짜. 어떻게든 하여튼 뭘 해먹으려는지 모르겠는데 모바일로 가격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그 가격 그대로 핸드폰 가격으로 가시면 돼요. 그래도 쟤네는 좀 착해가지고 해준 거지. <laughs> 쏘리. 씨, 악수를 해달래 갑자기. 카이로 같은 경우는 그냥 나가라 그랬어요 저보고. 예, 하기 싫으면 나가라고. 어질어질하네요. 아, 시, 시간이 늦어졌어요. 일단 요새까지는 걸어는 가볼게요. 예, 뭐 일몰도 이미 보긴 늦었지만 요새 한번 구경하고 그리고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신없네 진짜. <laughs> 자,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뭐 지금의 명칭으로 따지면은 콰이트베이 요새라고 불리우고, 고대 불가사의로 따지면은 파로스 등대가 있던 그 자리예요. 이게 뭐 알렉산드리아의 등대, 파로스 등대 말이 많은데, 파로스라는 뜻 자체가 그리스어로 등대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등대의 등대? <laughs> 옛날 이 섬 이름이 파로스 섬이었나 봐요. 그래서 파로스의 등대라고 불리우는 거고, 이 등대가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등대의 원형, 그러니까 그 틀을 만든 기반의 등대라고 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지었을 때 높이가 백이십 미터가 넘는 엄청난 높이의 등대였다고 하고, 물론 지금은 이제 다 무너지고 터만 이렇게 남았지만, 어우 뭐야 이거. 예. <laughs> 지금은 이제 해가 져가지고 내부는 들어가진 않을게요. 좀 밝을 때 왔으면 제가 내부 들어가 보려 했거든요. 근데 지금 해가 이미 다 진 상태라서 뭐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네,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멀리서 봤을 때가 좀 더 나은 것 같긴 하네요. 이게 왜냐면 들어가 본 사람들한테 얘기 들어도 들어가면 뭐 아무것도 없다고 해요. 그냥 뭐 안에 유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텅 비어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네. 위치가 좀 의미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입장료를 좀 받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제 본 거로 따지면은 제가 지금까지 여행 다니면서 옛날 고대 칠 대 불가사의 중에 네 곳인가는 돌아본 거예요. 그러면은 뭐 로도스의 거상, 그리고 터키 에페소에 있는 아르테미스 신전, 현존하는 유일한 고대 불가사의죠. 피라미드. 그 다음에 여기 파로스의 등대, 네 곳 봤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싹 둘러봤습니다. 사실 알렉산드리아 도서관과 이 등대 터가 좀 궁금해서 한번 와본 거예요. 음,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람들 이렇게 많이 들어가네요. 여기 뭐가 있나봐요. 기념품 샵인가? 에, 어쨌든 이렇게 알렉산드리아 되게 짧게 와가지고 크게 둘러볼 건 없었어요. 근데 원래 이 도시 자체가 사실 그렇게 크게 둘러볼 만한 게 있는 도시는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짧게 치고 빠지고, 아니면 당일 치고도 충분히 가능한 곳이에요, 여기는. 예. 그래도 지중해가 있는 도시다 보니까 조금 시끌벅적하지만 조금 그래도 여유 있는 그런 느낌은 좀 살짝 있었습니다. 예. 재밌는 도시네요. <laughs> 이집트가 다합 떠나면 고생이에요. 다합이 제일 평화롭습니다, 진짜. 예. 다합이랑 후르가다가 제일 평화로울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가 이제 그나마 이게 좀 보이죠. 예, 이게 막 저기 좀 우뚝 솟은 저게 뭐 등대가 있던 자리인가 봐요. 예. <laughs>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그러면은 이 알렉산드리아 도시에만 고대 불가사의가 두 개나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대도서관이 고대 불가사의에 들어가진 않습니다만은 어디 또 자료에 따르면은 그 도서관이 또 고대 문명이다라고도 해요. 불가사의 문명. 아까 이집트가 진짜 대단한 국가였던 거예요. 고대 국가가 진짜. 와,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온 민족들인지. 근데 그 민족들이 왜 지금 이러고 사는지도 참 터키 때랑도 비슷해요. 이집트랑 참 이렇게 살 애들 아닌데 와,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싶은, 과거의 영광은 과거의 영광일 뿐인가 봅니다. <laughs> 네. 네, 이제 숙소 가기 전에 저녁 먹고 가려고. 여기는 현지 해산물 레스토랑이에요. 아, 그리고 <laughs> 네, 알렉산드리아는 이렇게 트램도 다닙니다. 네. 이집트에서 유일하게 트램 있는 도시 같은데 여기가. 뭐 하여튼 여기 알렉산드리아는 여러 해산물 레스토랑이 있는데 여기가 평도 엄청 좋고 어, 로컬 레스토랑이에요. 네, 가게는 참 아담합니다. 주방만 있고 테이블은 밖에 있어요. 어, 여기서 저는 어, 새우 스프와 새우 파스타 시켰습니다. 어, 사실 해산물이 되게 먹고 싶었는데 뭐 카이로나 이런 데서 해산물 먹기가 좀 그래요. 예. 신선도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굉장히 fresh하고 괜찮다고 해서 먹으러 왔고요. 어, 새우 파스타가 먼저 나왔고요. 아, 면인 줄 알았는데 펜네 이게 들어갔네. 새우는 두 개 들어가 있고 칵테일 새우 조그만 거 몇 개 있습니다. 네, 기대했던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새우가 있으니까. Thank you.
그리고 스프도 지금 막 나왔습니다. 새우 스프. 새우가 먹고 싶었거든요. <laughs> 이렇게 한 상 나왔고 먹어볼까요? 스프 먼저 먹어볼게요. 와, 꽃게탕 맛 나네. 아, 따뜻하고 좋네. <laughs> 밥 말아 먹고 싶다. 아. 파스타. 파스타 뭐 맛있겠죠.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새우 들어가면. 음. 어, 좋네요. 짭짤하게 잘했어요. 이건 이제 맛이 없으면 문제 있는 건데. 이거 뭘 또 갖다 줬는데 이게 뭐지? 반찬 같은 거 줬어요. 소스도 하나 주고 토마토랑. 음, 가지네. 가지 진짜 안 좋아했는데 여행 다니면서 가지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laughs> 희한하게. 음, 아주 좋습니다. 맛있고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요. 파스타가 백사십 파운드, 이 새우탕이 구십오 파운드거든요. 이집트가 물가가 비싼 곳이 아니니까 아무래도 이 해안가 도시 오시면은 해산물 좀 저렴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스 같이 신선한 해산물 맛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기서 점, 저녁 먹고 마무리하고 내일 일어나는 거 봐서 아침 일찍 일어나 시간 되면은 무덤 보러 가고 늦게 일어나면은 뭐 그냥 카이로 가는 거죠. 예. <laughs> 알렉산드리아 일 박 머물기 잘한 것 같아요. 훌륭한 선택이었습니다. 아우 좋아. 아, 안녕하세요. 아, 우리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그 무덤도 좀 보고 버스 타고 카이로 가려 했는데 새벽부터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그래서 진짜 농담 아니라 한 열두 시까지 비가 오다가 지금 또 날씨가 이렇게 갰어요. 예. 어, 억울하네. 그래서 오전에 일정 다 취소하고 그냥 호스텔 있다가 이제 바로 한 시 버스 타고 이제 카이로 넘어가기 했는데 와서 예매하니까 한 시 버스는 다 나갔다 그러네요. 그래서 두 시 반 버스 잡았고요. 그래서 엘리트 비즈니스 클래스 백팔십 리라 줬고요. 카이로까지 뭐 세 시간이면 가긴 하는데 그래서 그냥 싸구려 아무거나 타도 되는데 자리가 없습니다. 예. 터미널에서 여기 점심 대충 먹고 쿠샤리 시켰어요. 그리고 대충 때운 다음에 기다렸다가 버스 타고 가보도록 할게요.
이집트가 겨울에 비가 안 온다더니 거짓말이야. 비 엄청 많이 와요. <laughs> 예. 엊그제도 오고 어제도 오고 지금 이제 딱 가려니까 오고. 어, Thank you. 오, 오랜만에 먹네요, 코샤리. 밥에 지게 먹어서 별 생각 안 났는데 오랜만에 생각나서 먹어보겠습니다. 먹고 시간 때우면 될 것 같아요. 예.
Can put it here
뭘 갖다 줘 계속. 아, 아, no, no, it's fine.
so you can take it.
So full, yeah.
You, you taste it, just taste it.
Yeah, I tasted it.
It's very nice.
<laughs> 아, 이거 음식 두 개 먹어 배부른데 이거 뭐 감자튀김도 주시고 이거 뭐 멸치튀김 같은 것도 갖다 주시고, 예, 계산서도 아주 깔끔합니다. 이집트에서 보기 힘든 이런 서비스네요. 이백삼십오 나왔어요. 아, 어, 배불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 좋네요, 레스토랑. 예. 추천할 만합니다. <laughs>